<clears throat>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자, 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자, 우리 어, 성전 건축인데 에, 이제 무너졌던 그 성전을 이제 다시 에, 세우는 거니까 이제 성전 어, 재건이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이 성전 건축의 그 응답을 놓고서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어, 또 기도하면서 어, 좀 인도를 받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어떤 부분인지 또 이런 부분, 부분들을 놓고서 어, 좀 더 구체적인 것들을 또 확인해 가야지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다음, 다음 주 이 부 예배가 어, 좀 이제 성전 건축 헌신 예배, 어, 예배인데 좀 그때 조금 더 구체적인 말씀은 어, 좀 드리도록 하고요. 어, 다음 주 주일도 보니까 어, 이제 에스라 오 장 육 장은 이제 이 성전 재건 공사를 포로에서 돌아왔다, 돌아와서 어, 이제 그 성전 어, 건축을 시작을 했, 했다가 이제 중단이 됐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오 장하고 육 장에 보니까 이제 시간이 좀 한참 지난 다음에 이제 다시 중단됐던 이 성전 건축이 이제 다시 시작이 돼요.
어, 다시 시작이 되고, 그리고 이제 사 년 만에 이 성전 재건을 이제 완성을 어, 하게 되죠. 이제 그리고서 이제 성전 봉헌을 하는 어, 그런 내용이 이제 오 장과 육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 에스라 또 이제 느헤미야도 그렇고 어, 여기는 계속 이제 성전 어, 건축에 대한 성전 재건에 대한 메시지예요. 어, 사실은 이제 그 우리가 선지서도 이제 쭉 보면은 나중에 학개서라든가 스가랴서나 여기 보면은 이 성전 건축을 놓고서 어, 어 이제 그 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이제 메시지를 선포하는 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지서까지는 이제 보지, 보지는 못하더라도 우리가 에스라서하고 이제 느헤미야서 정도는 어, 좀 보고서 어, 그리고 이제 신약으로 어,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늘 그 이번 주에 주신 말씀을 좀 간단하게 에, 우리 이제 메시지를 붙잡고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일 첫 번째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이제 포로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붙잡을, 어, 붙잡을 메시지는 어, 다른 게 아니라 어, 자, 이 부분은 실제로 이스라엘이 자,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것도 자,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되어졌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 말씀으로 하나님이 경고를 하셨는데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게 귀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그냥 자기 길로 가요. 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든지 뭐라고 이야기하든지 뭐 그거는 그냥 그거고, 어, 그냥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어, 그 가는데 결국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어, 이제 포로로 어, 끌려가게 됐죠. 자, 이제 포로로 잡혀간 후에 사실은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말씀하셨죠. 포로로 잡혀간 다음에 칠십 년이 지나면은 그러면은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거다. 자, 이것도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되어졌죠. 어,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여기에서 무엇을 그 메시지로 붙잡아야지 되느냐면은, 아, 진짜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보아온 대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다.
어, 가장 확실한 그리고 가장 분명한 하나님의 속성이죠. 그래서 우리가 언약의 하나, 하나님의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걸 놓쳐버리면, 이걸 안 믿어버리면은 뭐 우리의 신앙생활은 또 우리의 구원은 뭐 끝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진짜 언약의 하나님이신데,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는구나. 자, 이게 이스라엘의 그 포로 귀환에서 가장 분명하게 확실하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메시지입니다. 어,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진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정확한 언약을 붙잡기만 하면은 뭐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서 모든 게 다 답이 나와지는 거죠. 그 우리가 제일 많이 기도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성경의 언약은 분명히 나와졌는데, 그런데 그, 그 언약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이 뭐냐. 이제 이거를 얼마만큼 정확하게 붙잡고 정확하게 찾느냐. 이제 이게 이제 우리 신앙생활에 사실은 전부 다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놓고서 진짜 기도해야지 돼요. 내게 진짜 딱 확신이 올, 어, 확신이 올 때까지. 그리고 내가 내 평생을 그거를 향해서 완전히 내 인생을 올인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확실한 언약을 내가 딱 잡아야지 돼요. 어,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분명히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니까 내게 주신 정확한 언약을 확실하게 딱 붙잡을 수 있도록. 어, 이거는 그 답이 안 나와지면 안 되거든요. 이거는 진짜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응답받을 부분이고, 그래서 이거는 내게 이런 답이 확실하게 나올 때까지 계속 집중해서 어, 기도해야지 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꼭 이 응답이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어, 말씀드린 대로 포로에서 돌아온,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다른 게 아니라, 자, 성전 재건이에요. 이미 이제 포로로 끌려갈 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이미 성전을 다 무너뜨려 버렸거든요. 성전을 다 무너뜨리고, 그리고 그 성전에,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 그게 다 보물이거든요. 다 금, 은으로 다 만드는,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보물이죠. 어, 그거를 바벨론으로 다 가지고 가, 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섬기는 신전에다가 그거를 이제 다 갖다 놨죠. 어, 그래서 이제 포로에서 돌아, 어, 돌아와서는 만약에 이 성전이 안 무너졌으면은 뭐 다시 지을 필요 없는데, 성전이 무너져 있으니까 당연히 성전 재건을 해야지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은 자, 이 구약은, 구약은 여러분들 잘 보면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관점에서 이제 성경을 볼 수 있지만은, 어, 이 구약은 이 성전의 관점에서 보면은 완전히 성전 중심으로 구약은, 어, 돌아가요. 어, 그 창세기에 이제 족장 시대에는, 어, 돌단 중심으로, 어, 모든 게 그 돌아갔잖아요. 자, 그리고 어, 모세 때에 이제 광야 시대 때에는 성막 중심으로 이제 모든 게 다 돌아가죠. 자, 그리고 이제 가나안에 딱 들어가서는, 어, 성전을 짓고 성전 중심으로 모든 게 다 진행이 돼요. 어, 그래서 구약 성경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성전 중심이다. 자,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자, 구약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메시아가 오실 것을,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약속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 그게 성전, 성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이 그리스도를 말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구약의 그 중심 내용이 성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표가 딱 되니까 이 성전의 실체가 오신 거예요. 이게 이제 그림자로만 구약에 있다가 이 성전에 이제 그 성전의 주인 되신 실제 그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그리스도죠. 자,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신 그 이후로 자, 이 신약은 또 뭐 중심으로 그 다 돌아가느냐면은 그리스도의 몸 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중심으로 모든 게 되어져요. 어, 그래서 이게, 이게 이제 성경의 아주 중요한 어, 메시지고 아주 중요한 핵심 어, 내용이 되죠. 자, 그러면 그렇다고 할 때에 자, 이 교회가 회복되는 거는 자, 모든 게 다 회복이 되는, 어, 어, 모든 게 다 회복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교회, 어, 교회 회복은 결국 이거는 복음 회복이거든요.
교회가 복음이 없으면은 완전 뭐, 그, 저, 완전 종교죠. 어, 그래서 그 성전 회복은 곧 교회 회복이고, 교회 회복은 바로 복음 회복이다. 어, 우리가 이렇게 그 언약을 어, 우리가 붙잡아야지 되고, 그리고 이제 성전을 재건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교회를 회복시키는 거고, 어, 그리고 그 진짜 내용은 어, 이 복음을 어, 회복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복음으로 완전히 충만해지고, 그리고 복음에 완전히 담난 어, 그런 제자로 어, 다 어, 서야지 됩니다. 특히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이 복음으로 충만한, 그리고 어, 이 복음 가지고 모든 답을 내는 어, 그런 응답 속에 꼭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이 성전 재건을 하는데 요 방해하는 자들의 방해자가 나타나죠. 자, 여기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꼭 붙잡아야 되느냐면은, 자, 구약의 중간중간 항상 그랬어요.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자, 요 방해꾼들이 있었죠. 어, 그런데 이거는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자, 지금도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교회는 반드시 누가 뭐가 있느냐면은 이 대적자가 있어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사단이죠. 이게 이제 흑암 세력이란 말이에요. 어, 사단이 살아, 어, 살아있는 한은 뭐 반드시 어, 일어나는 일이죠. 자, 그래서 이 대적자는 어, 뭐를 제일 가로막고 방해하느냐면은 교회가 요것만 놓치도록 해요. 요 복음만 놓치도록. 어, 이게 사단이 제일 그, 어, 심혈을 기울이고 그리고 제일 타켓으로 놓고 있는 어, 그런 그 사단의 에, 그, 그 공격이죠. 어, 교회가 이 복음 잃어버리면은 사단은 교회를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 있어요. 그런데 교회가 이 복음을 회복하면은 사단은 교회 앞에 완전히 무릎 꿇어야지 돼. 예, 완전히 박살나야지 돼. 예, 그러니까 이 사단이 그렇게 안 할 수가 없. 지가 살기 위해서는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자, 그런데 이 복음을 놓치고 복음이 끊어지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전도를 아무리 해도 그거는 다른 전도가 돼요. 그렇잖아요. 또 선교 아무리 나가도 다른 선교가 돼요. 아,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게 전도고 복음 전하는 게 선교지. 복음 놓치고 다른 거 아무리 전하고 잘해주고 뭐 다 퍼주고 갖다 주고 어, 한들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그런 전도 선교가 아니잖아요. 어, 자, 그러면 복음이 끊어지고 전도 선교가 다른 어, 엉뚱한 전도 선교가 돼버리면은 결국 누가 죽느냐면은 후대가 죽어요. 어, 우리 렘넌트들에게, 후대에게 더 큰 어마어마한 재앙이 이제 그 휩쓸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까지 성경에 그랬고 교회사에 반드시 이렇게 되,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이, 이 결과는 뻔하죠. 세계복음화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어, 왜 하나님이 약속하신 세계복음화가 지금까지 안 되어지고 어, 그랬냐. 그러면서 지금까지 일곱 여덟 번 계속 반복해서 어, 이런 일이 벌어졌냐. 결국은 요렇게 계속 되어온 거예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진짜 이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래서 끝까지 이 복음을 안 놓쳐야지 돼. 이 복음 안 놓쳐야 된다니까요. 어, 그리고 진짜 우리 후대에게 올바른 복음을, 정확한 복음을 전달해 줘야지. 어, 그래서 이게 끊어지지 않고 어, 이게 이 언약의 대를 계속 이어갈 때에 그때에 이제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어, 진짜 마음에 두고, 자, 그렇다고 그러면은 자, 이 흑암 세력을 완전히 꺾고 오직 복음 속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전도 선교, 그리고 렘넌트 운동 속으로, 그래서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는 우리에게 뭐를 주셨느냐면은 신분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권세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것만 누리, 누리면 되죠. 어, 그래서 이 사단이 그 활개를 치고 사단이 판을 치고 사단이 모든 것을 그, 어, 어, 움켜타 줬다고 이러는 데는, 어, 이러는 데는 이런 이 일이 벌어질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꺾을 수, 꺾어야지 되지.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이거를 단번에 꺾을 수 있는 그런 어, 신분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신분 권세를 회복하고 그리고 이것을 내 것으로 완전히 누리고 그리고 우리가 영적 서, 영적 싸움에서 날마다 우리가 승리하게 되면은 그러면 모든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 어, 참된 복음과 전도운동을 통해서 이제 이 세계 복음화를 향해 땅끝을 향해 계속해서 어, 가게 되겠죠. 어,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어, 저는 이제 이번 그 우리 성, 그 강단 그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제 붙잡은 메시지가 이렇게 이제 세 가지예요. 어, 이스라엘의 이제 포로 귀환을 통해서는 그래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분명히 언약 주셨기 때문에 또 우리 교회에 분명히 언약 주셨기 때문에 이거 붙잡고 가면은 된다. 어, 그리고 우리는 어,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 재건을 하게 됐는데 이 성전 재건은 다른 게 아니라 교회 회복이다. 이 교회 회복은 복음 회복이다. 어, 그리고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산, 어, 방해하는 자들 때문에 이 성전 재건이 중단이 돼버렸는데 예, 진짜 참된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이 복음 회복하는 데는 어, 이 사단은 가만히 있지를 않죠. 어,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가 어, 알고 잠시 우리가 이렇게 중단되거나 어, 뭐 이런 일이 있기는 하지만은 결국은 완성되거든요. 어, 그 사단 때문에 언약이 막히거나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 어, 중간에 이렇게 조금 어, 지연되거나 이런, 어, 이런 일이 있는 거지. 그게 언약 자체가 어, 뭐 성취가 안 되어지거나 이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을 꺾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분 권세를 어, 누리는 거다. 어, 그래서 이렇게 에, 그 말씀 붙잡고 그리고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 주간 동안에 요 세 가지 메시지를 가지고서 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결론에 이제 말씀, 어, 말씀드릴 거는 어, 우리는 그 정말 복음 하나로 완전히 딱 답난 어, 이런 제자가 돼야지 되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모든 성도님들이 또 이렇게 서야지 되겠죠. 어, 그런데 에, 사실 실제로는 참 많지가 않아요. 어, 진짜 선명하게 복음이 아주 딱 선명하고 그리고 정확하고 그리고 복음 하나로 완전히 딱 아, 아, 끝나고 그리고 복음의 복음 하나로 딱 답이 나 답이 나고 뭐 다른 것 어, 그, 어, 쳐다보지 않고 그래 나는 다른 거 뭐 저 중요한 것도 없고 뭐 어떤 면에서는 필요도 없고 복음 하나로 나는 그래 진짜 충분하다.
이런 사람들이 그 많지 않아요. 어, 어, 우리 성도님들이 진짜 이런 제자가 아, 되어야지 되고 진짜 또 이런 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뭐 제 자신도 가장 원하는 거예요. 제 자신이 이렇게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계속 어, 이 길로 어, 그 가려고 하고 그리고 우리 모든 중직자와 우리 모든 성도들과 렘넌트들이 아, 정말 이 복음 하나면 실제로 복음은 그런 건데 이게 복음이 그런 게 아니라면은 그러면 우리가 또 그렇게 해서도 안 되죠. 우리가 복음 말고 다른 것도 막 가지고 있어야지 다른 것도 막 쳐다보고 또 그렇게 해야지 되죠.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그런 복음이 아니거든요. 어, 그렇다 그러면 여기에 정말 완전 내 인생의 답을 어, 답을 내고 그리고 이거 하나로 진짜 여기에 증인되는 어, 그런 제자가 돼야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복음만 딱 전하는 또 이런 교회, 이것도 사실 많지 않아요. 어, 진짜 오직 복음만 전하는 그런 교회. 그러면, 그럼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또 하나님이 보실 때에 정말 귀한 교회는 이런 교회고 하나님이 보실 때에 진짜 귀한 제자는 이런 제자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이제 그 이 그 지구 지구 땅덩어리를 놓고 하나님이 보실 텐데, 어, 뭐 지금 인구가 뭐 칠, 칠, 팔십억 된다 그러면은 뭐 우리가 볼 때에 그 숫자가 칠, 팔십억 뭐 많은 거지. 하나님은 그거 일 초 만에 다, 다, 다 세고 다 보잖아요. 하나님이 딱 보실 때에 하나님 마음에 딱 드는 제자. 아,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딱 담겨 있는 교회. 뭐 다른 게 아니라 정말 이런 제자, 이런 교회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제자와 이런 교회가, 아, 교회가 서면은 현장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 현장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생명의 역사가 당연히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가운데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참된 제자가 아, 세워지게 돼 있고요. 그리고 계속 지속되어지는 어, 시스템이 서게 되겠죠. 어, 이미 현장에는 하나님이 이거를 또 사실은 준비를 해 놓으셨죠.
어, 그래서 우리는 어, 진짜 내 자신이 하나님의 딱 인정을 받는 제자로, 그리고 우리 교회가 비록 작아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 그래, 예, 하나님이 딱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로 서면은, 그러면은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현장에 이거, 이것을 준비를 하셨거든요. 어, 그래서 실제로 이 현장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어, 그런 응답을 우리가 현장에서 보게 되고, 그리고 또 이거를 확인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그 특별히 한번 어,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중직자분들이 한번 이 성전을 놓고서 이번 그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해서 또 중요하게 집중해서 기도하시면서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어, 그리고 실제 하나님의 응답에 응답을 향해 우리가 어떻게 인도를 받고 도전할 것인지, 다음 주 그 에스라 오 장 육 장에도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좀, 어, 다음 주일에도 우리 이제 일부 강단 또 이부 그, 어, 건축 헌신 예배, 에, 예배를 통해서 중요한 메시지를 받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기도해야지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어, 말씀 붙잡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언약의 하나님, 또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성취되는 이 응답 속에, 에, 우리의 남은 신앙생활이, 에, 들어있도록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성전 재건을 통해서 정말 참된 교회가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어, 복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어, 분명히 또 이 일을 방해하는 흑암 세력이 있는데, 아, 이 흑암 세력을 완전히 꺾을 수 있는 신분 권세를 우리가 날마다 이십사 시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에, 기뻐하시는, 아, 그런 제자로 교회로 서서 하나님, 하나님이 준비하신 참된 생명운동, 제자운동, 그리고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포로 귀환과 하나님 성전 재건의 하나님 말씀을 통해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 중요한 메시지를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것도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되어졌습니다. 아버지, 칠십 년 후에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게 된 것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우리는 언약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됨을 믿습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 성전 재건을 하게 됩니다. 성전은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이 그리, 어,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반드시 성전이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시간표에 이제 그리스도 성전, 어, 참된 성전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신약은 교회 중심입니다. 이제 참된 교회를 회복하고 어, 이를 위해 복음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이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방해꾼들이 있었습니다. 사단은 교회를 방해하고 그리고 복음이 회복되는 것을 가로막습니다. 이 모든 흑암 세력을 꺾고 무너뜨릴 수 있는 신분 권세로 충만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복음의 증인이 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오직 복음만 증거하고 전하는 아버지의 참된 어, 전도운동 속에 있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 우리의 현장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참된 생명운동, 제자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시스템이 세워질 수 있도록 절대 망대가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세계 복음화의 언약이 성취되게 하시고 또 세계 복음화를 향해 함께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또 그 기도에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에 응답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